그래도 나무를 안 버리고 잘 놔뒀네.
저희가 닭이 요즘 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애들이 밥을 주면 다 해찮아. 너무 로스가 심해. 그래서 이렇게 밥 먹는 통 주변에 사각으로 구역을 만들어 주려고. 그 안에서 먹게끔. 흘러도 그 안에 있겠지. 그 사료들이. 틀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 한번 넣어보려고요.
그래서 이 나무들이 필요한 거야? 이게 뭐 했던 나무지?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시골에 사니까 일단은 이 나무도 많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사료통 안에 이렇게 사료가 없어야지만 바닥에 걸 이렇게 열심히 먹 쪼더라고요. 근데 너무 많이 깔려 있어서 이틀 갖고도 안 돼, 어쩔 때는. <laughs> 근데 이제 여기 있는 걸 먹으니까 제가 또 마음이 약해져 갖고 다음날 또 버주긴 하는데 그래도 하루 정도는 좀 쉬었다가 사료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가루를 먹어야 되는데 가루를 또 안 먹잖아. 막 옥수수 알갱이 그런 것만 집어 먹으니까 사료에 있는 가루는 또 그대로 남더라고요. 가루가 더 영양가가 있대는데 닭들이 안 먹어요, 가루는 잘. 겨울이니까 확실히 사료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아.
함께해요 첼리팜 스토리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셨죠? 감사해요. 함께해요 첼리팜 스토리.
시끄럽대. 빨리 끝내달래 얘가. 나 째려보고 있어. 응? 주인들이 맨날 닭장에 와서 뭔가 하지? 맨날 시끄러 죽겠지? 응? 알만 하면 와서 방해하고. 내가 원하는 사이즈. 이건 좀 넓다. 아까 그거보다. 사이즈는 똑같은 거야? 지금 한 거랑? 오, 바람 불기 시작한다.
이렇게 하면 흘러도 여기 흘릴 거 아니야.
그치?
그리고 빠져나올 리가 거의 없지. 그러면 여기만 정리해서 이렇게 슥슥 긁어 다시 넣어주면 자,
그럼 일단은 이거 다 먹을 동안 밥 주지 말아볼까? 이걸 싹, 그게 여기, 아무래도 여기 있는 걸 우선으로 먹을 거 아니야.
그리고 이 바닥에 지금 엄청 있잖아. 내 뒤.
자야지 이제 들어가서 꼬꼬들아. 응? 바람 분다. 얼른 들어가. 이렇게 사각틀을 만든 지 한 이틀 정도 지났는데 유심히 보니까 제 생각에는 아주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은 낭비되는 사료가 전혀 없어요. 진짜 만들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.
아유, 또 저녁 먹는 시간이야? 저녁 시간이야? 요 안에만 떨어지잖아요. 요 안에만. 네모나게 만든 틀 안에만 그 사료들이 있으니까 지금 요것도 부어놓은 지 한 3일 됐는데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. 근데 요거를 이제 다 먹고 나면은 바깥에 있는 요거 여기 안에 틀 안에 있는 것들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은 또 다시 먹겠죠? 또 지네들이 또 집어 먹기도 하고 많이 사료를 좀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김장 때 쓰는 김장 매트인데 물이 안 흘릴 수가 없더라고요. 지금 너무 추워서 오리들도 같이 있는 터라 오리들은 또 물을 막 열심히 막 진짜 너무 열정적으로 먹어서 다 흘려놔요. 닭들도 흘려놓고. 그래서 겨울인데 이제 땅들이 여기 안에가 더 질퍽질퍽해요. 여름 같으면은 뭐 금방 뽀송뽀송해지는데, 그래서 제가 그냥 집에 있는 안 쓰는 그 김장 매트로 이렇게 일단은 해놨어요. 흘려도 여기 안에만 좀 축축하니까 아이들 발도 좀 덜 시렵고, 저도 들어오면은 너무 막 신발이 다 젖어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놨어요. 진짜 물 열심히 먹어. 겨울에도 물을 참 잘 먹어요. 이렇게 해서 물 미지근하게 따뜻하게 아이들에게 따뜻한 물을 또 공급해주고 있고요. 흘려도 그 안에만 흘려줘. 너무 바깥 흘리지 마, 꼬꼬들아. 야, 이제 니네 겨울이라 사료를 너무 많이 먹어서 사료값 되게 힘들어. 닭을 길러보니까 겨울보다 오히려 더운 게 파릇파릇한 여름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유, 하여간 고생이에요. 겨울에도 닭들도. 이제 잘 준비할 시간이에요. 이제 하나 둘씩 이제 횟대 한 마리 두 마리 자기 자리 찾아서 이제 앉고 있어요. 횟대. 다 각자의 자리가 있는 것 같아. 잘 자. 꼬꼬들 빨리 밥 먹고 자. 이제 내일 봐.
응? 햇빛 좋은 데서 모래 목욕하고 있어?
꼬꼬들이 생활하기에는 추운 게 나을까요? 아니면 더운 게 좀 나을까요? 폭염에는 또 너무 더워해서 보기에 참 안쓰럽더라고요.
아이고, 신났어.
지난 여름에도 그 폭염에도 잘 견뎌줘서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꼬꼬들아, 겨울도 금방이야. 벌써 니네 횟대 올라가는 시간이 좀 늦춰진 것 같은데?
이 드론은 이래서 좋아요.
조금만 참어.
가까이 붙여서.
아주 조금만 참으면 금방 또 봄이 온단다. 저 파릇파릇한 만찬을 금방 먹을 수 있을 거야.
이 추운데도 그래도 알 개수가 줄어들지 않더라고요. 알도 쑥쑥 낳아줘서 정말 고맙데이. 시골 사신다면 아니면 시골 살 계획이 있으신다면 이 꼬꼬들 한번 꼭 키워보세요. 왜냐고요?
어떻게 해야 되지?
그냥 행복이 찾아옵니다. 아마도 저 녀석들 꼬꼬들 매력에 푹 빠지실걸요? 인생이 참 재밌더라고요. 누가 알았겠어요? 제가 닭똥을 치우고 닭들이 너무 예뻐서 닭멍을 하고 닭들과 대화를 하면서 <laughs> 요즘 지낸다니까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키워보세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날씨가 많이 쌀쌀해요. 감기 조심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나요. 안녕.